매월 두 번째 주일 온 가족 주일을 지키면서 가정, 가능하면 가정에 관하여 가정에 관련된 말씀을 찾아서 말씀을 나누겠다 하고 지금 금년에는 그렇게 진행 중에 있습니다. 결혼은 연합이다, 이렇게 오늘 제목을 정했는데요. 이미 다들 결혼들 하셔가지고 <laughs> 갑자기 생뚱맞게 무슨 결혼 이야기를 하냐, 네, 그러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여러분 결혼 왜 하셨어요? 네, 하도 오래된 기억이라서 잘 기억이 안 날 텐데 결혼을 왜 했냐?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를 잘 이렇게 만나고 꼬드기고 해서 내 아내를 삼으면 이제 결혼이 성립이 되는 것이고, 이제 그때 하는 말이 하늘에 별 따다 줄게 그러잖아요. 내가 행복하게 해줄게. 그렇게 말을 하고 결혼을 하잖아요. 그러고 나면은 그 뒤로 거의 뭐 상황이 끝나버리는 것 같아요. 이 남자들의 제가 대표적인 사람이었어요. 제가. 행복하게 해줄게. 우리의 결혼의 이걸 저는 속임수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모든 청춘들이, 우리도 결혼하면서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결혼하면 행복해지는 것이다. 결혼은 행복이다. 예, 그런 생각이 우리 속에 있습니다. 결혼을 하고 살아봤지만 결혼이 정말 행복하게 해주는가 라고 하는 거지요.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어요. 결혼이 행복이라면 그건 누구의 행복일까요? 남자 입장에서는 아내 된 사람에게, 제 여자친구에게 제가 그랬지요. 너를 행복하게 해줄게. 너지요. 내가 너에게, 배우자에게 하는 말이에요. 결혼하면 내가 너에게 행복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연애 과정에서 결혼 전에는 이 말이 그렇게 들리는가 봐요. 또 실제로 말하는 사람도 그렇게 생각하고 말을 하는가 봐요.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이게 얼마나 우리가 허황되고 깊이 스스로 속는 이야기냐면요. 상대에게 행복하게 해줄게 할 때에 나는 어때요? 행복해요. 상대에게 행복을 준다고 할 때에, 연애 감정을 가지고 있을 때 나는 행복해요. 그러면 누구의 행복이에요? 우리 서로의 행복이라고 생각하지요. 네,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실상은요, 내가 너를 만나서 결혼하고 싶은 내 행복에 우선하고 있는 걸 아세요? 내가 만족스럽지 않으면 아무 짓도 안 합니다. 내가 만족스럽지 않으면 아무 짓도 안 해요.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원해서 하는 거거든요. 연애도 하고 선물도 주고 찾아가고 내 행복이거든요. 근데 결혼을 딱 하고 나면요, 어떻게 돼요? 내가 원하는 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너의 행복은 관심이 없어져요. 내 원하는 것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결혼 초에는 그냥 감정도 좋고 서로 좋아하는 것 같지만은 어느 정도 지나고 나면 반드시 부부간에 갈등이 옵니다. 어느 집이든 간에 갈등 안 오는 집이 없어요. 반드시 갈등이 와요. 그래서 그 갈등 안에서 성격 차이라고 하는 오해로 헤어지는 거예요. 성격은 원래부터 차이가 나 있었어요. 자라온 배경이 다른데요. 성장 과정이 다르잖아요. 두 사람이 좋아서 결혼을 하는데 행복을 위해서 결혼을 하는 것이라고 믿고 결혼을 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갈등하고 싸우거든요. 왜 싸우느냐면요, 배경이 달라서 그렇거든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결혼의 첫 번째 선행사항이 있는데 부모를 떠나라. 부모를 떠나. 독립적인 삶의 시작을 알려주는 거예요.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부모로부터 의존하고 부모로 받던 영향력과 관계적인 물질을 포함해서 문화와 정신적인 것들과 모든 총체적인 것들이, 여러분 결혼을 했는데 부모를 못 떠나게 되면 두 사람이서 결혼을 하러 사는데 이 시댁의 부모님의 정서와 생각이 묻어져 들어와 있고 친정집의 것이 또 묻어와 들어와 있으면 둘이서 살면서 둘이 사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6명이 산다 이런 말이 있어요. 둘이서 사는데 <laughs> 6명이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의 대전제는 부모를 떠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만들어 놓고 아담에게 부모가 누구겠어요? 육체적인 부모는 없어요, 하와에게. 그런데도 창세기에 이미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가정을 이루실 때에. 하나님께서 왜 이 말씀을 하셨겠어요? 이후에 인생들이 살아가는 과정에서 결혼할 때에 꼭 이것은 이루어져야 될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지요. 관계를 끊으라는 게 아닙니다. 이 말을 이해하려면 두 가지를 알아야 하는데요. 하나는 남자나 여자가 결혼하기 전에 성장 과정이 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태어나자마자 결혼하지는 않아요. 태어난 아이가 부모를 떠날 수도 없어요. 결혼할 때에 떠나야 되는데 결혼하기까지는 정년기가 돼야 됩니다. 그러므로 결혼의 정년기가 되기까지는 성장을 한다는 겁니다. 성장. 이 말은 부모를 떠날 때는 성장된 사람으로 떠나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 성장 과정이 필요한데 이 성장 과정을 어떻게 거쳐야 되냐면은 그 나이가 몇 살이든 간에 결혼 정년기에 꼭 중요한 몇 포인트 성장 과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남자로 태어났을 경우에는요, 사춘기를 지나고 어느 시점이 되면 남성이 됩니다. 생각이나 마음가짐이 성적인 구조적으로 남성이 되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만들어져야 돼요. 여기 과정이 있습니다. 시간이 많이 가겠지요? 많은 걸 배우고 익히고 경험하고 훈련받아야 됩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남성이라고 하는 이 성정체성이 확립이 돼야 되는 겁니다. 여기에는 육체적인 것과 정신적인 걸 다 결합을 하는 겁니다. 혼란하면 안 돼요. 그리고 이제는 그 과정에서 여성을 만나게 돼요. 여자 입장에서는 여자로 태어나서 결혼의 정년기가 되기까지 과정이 있는데 남자와 마찬가지로 여성이라는 성 정체성을 가지는 성장을 하게 됩니다. 이때가 되면 남성과 여성은 서로 교제하고 만나요. 한 남성이 두 여성, 세 여성을 만나는 경우도 있고요. 한 여성이 두 남자, 세 남자를 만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것이 건강한 것은 아니지만은 만났다가 헤어지고 만났다가 헤어지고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한꺼번에 뭐 더블 이렇게 만나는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만난 그 사람하고 꼭 결혼하는 건 아니에요. 그 아픔을 겪기도 하고 또 헤어지기도 하고. 그러다가 이 두 사람이 딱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는데 그 결혼하는 정점이 되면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결혼하는 겁니다. 여럿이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면 이 남자는 이제 어떻게 성장을 하게 되냐면 남편이라고 하는 위치로 성장을 하게 돼 있어요. 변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자는 여성에서 여성으로만 머물러 있지 않고요. 이제는 여편네가 되는 게 아니고 아내가 되는 거예요. 아내. 달라져요. 몸이 나이를 먹는 것도 병행하지만은 위치와 그 성격이, 그 정체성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걸 성장이라고 그래요. 그럼 한 번 남편이 된 사람은 다시 남성으로 돌아가는 그런 역행을 하지 않아요. 남편이라고 하는 가치로 사는 거예요. 이때는 한 여자를 만나서 한 여자의 남편이기 때문에 다른 여자와는 관계하면 안 돼요. 결합하면 안 돼요. 이거는 비윤리적이고 비도덕적이고 비신앙적인 거예요.
여성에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성으로 남성으로 살 때는 소위 뭐 연애질도 하고 뭐 그렇게 하고 사람들이 구설수에 오르기도 하지만은 그렇게 치명적인 허물이 되질 않는 거예요. 그러나 가정을 이루고 그렇게 되면 이거는 사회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죄를 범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언약을 했기 때문에, 가정이라는 걸 이루기 때문에 달라지는 거죠. 이 성장이 필요해요. 그리고 나면 아이들이 생깁니다. 자녀가 생기면 이제는 자녀가 생기면서 또 다른 성장을 하는데 남자는 아버지가 돼요. 여자는 어머니가 돼요. 남편이면서 아버지고 아내이면서 어머니예요. 자녀가 생기게 되면 달라지지요. 한참 시간이 지나서 이 자녀들이 성장을 해서 출가하지요. 성경은 생산하는 것인데, 땅을 정복해가는 과정인데, 이게 번성되어지는 과정인데, 자녀들이 결혼을 해서 자녀들이 아이를 생산하면 또 달라집니다. 어떻게 되지요? 할아버지가 되고 할머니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변화되고 바뀌어집니다. 여러분, 부모를 떠난다고 할 때에 이 내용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변화되는 과정이 있다는 거예요. 부모를 떠난다고 하는 이 정점으로부터는 이제 새로운 내 삶의 여정과 과정이 열려져 간다는 것입니다. 이걸 모르고 결혼해요. 저도 그랬고요. 그냥 결혼하면 그냥 결혼하는 건 줄 알았고 아이가 생기니까 그냥 부모가 되고요. 뭐 그렇게 사는 거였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 우리는 교육을 받지도 못했고 이걸 어디서 들어보지도 못했어요. 또 하나 생각할 것이 있어요. 두 번째로, 두 사람은 결혼 전에 살아온 배경이 전혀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두 사람이 살아온 배경이 너무나 다른 거예요. 나하고 너하고 결혼해서 사는데 묻어온 것으로, 시댁에서, 친정집에서 가지고 온 것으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 신명기 24장 5절에 보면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로 내보내지 말 것이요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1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왜요?
결혼하면 둘이 새로운 문화가 만나기 때문에 서로 조율하고 충돌해서 타협하고 배우고 이해하고 관계하면서 조화를 이루고 둘이서 연합하는 과정에 필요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군대도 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둘만 있어서 둘이서 시간을 보내야 된다는 것이 하나님의 배려예요. 근데 우리 현대사회가 어때요? 요즘 젊은 사람들 보면요, 결혼 못하는 이유들이 뭐예요? 먹고 사는 재정, 경제, 돈 전부 거기에 서로 짐이 되고, 아이 출산해서 어떻게 키울까? 벌써 이게 걱정이 돼서 이게 뭐예요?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 망가뜨렸어요? 연합하지 못하도록 망가뜨린 거예요. 결혼은 연합하는 겁니다. 결혼은 연합이에요. 결혼은 하나 되는 거예요. 결혼은 연합인데 이걸 깨트리는 겁니다. 사단은 이걸 깨트리는 거예요. 연합을 깨트리면 결혼이 깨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가정에 두신 비전과 꿈과 목적을 훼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헬라말로 연합이라고 하는 이 말은, 합한다는 말은 프로스콜레데세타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또 <laughs> 발음이 제가 정확한지는 모르겠어요. 헬라 말인데, 예, 다시 한번 할게요. 프로스콜레데세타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한 음절인데 굉장히 길어요. <laughs> 이거 제가 몇 번 읽고 연습을 했어요. 이 말을 이렇게 둘이서 합한다 이런 말인데요. 우리 성경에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합하여, 결혼은 합하여 몸이 하나 되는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 말에 직역하면 붙게 될 것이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말합니다. 결혼은 합하는 것인데 한 몸이 되는 것이다. 근데 이게 성경 번역이 개역 성경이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예전 성경에 보면 결혼은 연합하여 몸이 하나 되는 것이다. 여러분, 합과 연합은 좀 느낌이 다르지 않아요? 합은, 그죠? 네. 그냥 합해지는 뭐 조금 그런 거. 연합은 좀 달라. 연합은 그게 복잡한 의미들이 그 안에 들어갑니다. 연합은. 그래서 결혼을 연합이라고 보는 것이 예전 성경 번역이 맞는 것 같아요. 연합은 여러 형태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연합을 한 교회이기도 하지만은 나라와 나라가 연합하기도 하고 단체가 단체를 연합하기도 하고 연합을 하고 합하는데 결혼의 연합은 좀 다릅니다. 즉 결혼의 연합은 본문이 말합니다.
그래서 33절에 이 비밀이 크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결혼의 비밀이 크도다. 결혼은요, 비밀스러운 거예요. 이게 영적인 결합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육체가 결합하는 것. 여러분, 육체가 아무나 결합하는 게 아닙니다. 부부 간의 결합만이 온전한 결합이에요. 이 결합을 통해서 연합을 이루게 되는 거예요. 그 연합은 영적인 걸 포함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비밀이 크도다 본문은 이렇게 말하면서, 그리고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결혼을 이야기하면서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 결혼은 비밀이라는 말을 하고 있고, 두 번째, 결혼은 그리스도와 교회가 연합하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창세기 2장 25절에 보니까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연합은 부끄러움이 없는 관계입니다. 이게 결혼이에요. 부부는. 우리가 성도 안에서 교회로서 교회가 연합을 이루어야 되는데, 우리가 영적으로 뭐 교인들이 다 뭐 육체적 관계를 하는 그런 건 아니에요. 우리가 연합을 이룬다는 이 말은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것은 서로 부끄러움이 없는 관계. 여러분, 서로 부끄러움이 없는 관계라는 게 뭐예요? 용서가 되는 관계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는 관계예요. 용납이 되는 관계예요. 여러분, 자녀들이요, 가정 안에서 성장할 때에 가만히 보세요. 우리가 자녀를 어떻게 키웠어요? 어릴 때 실수하면요, 용납해야 되잖아요. 근데 야단을 치는 부모들이 있었어요. 때로는 야단을 쳤어요. 왜 야단을 쳤어요? 실수했다고 야단을 쳤는데 우리가 어떻게 했어야 되죠? 그 실수를 용납하고 받아들였어야 됩니다. 이해했어야 돼요. 그래서 나이가 들고 부모들이 자녀를 바라볼 때에 후회를 하는 부모들이 있어요. 내가 그때 아이들을 잘못 키웠구나. 여러분, 용납받을 때, 이해될 때에 마음이 넓어지고 벽이 없어져요. 그리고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게 진정한 연합이 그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니다마는 수치심이 수치가 아닌 거예요. 분명한 수치인데 수치가 아닌 거예요. 이건 이해되는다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연합의 본질입니다. 또 하나는 결혼은 교회된 우리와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이야기하는 것이라 그랬어요. 그렇다면 우리의 결혼을 통하여 우리는 뭘 봐야 되냐면 그리스도와의 결혼 관계를 우리는 꿈꾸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결국은 천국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디자인했다는 거예요.
교회를 통해서 천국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나님은 계획하셨다는 거예요. 육체적인 결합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결혼과 우리는 이 관계를 통하여 우리가 영적으로 그리스도를 만나 신부된 우리로 그리스도와 결혼할 자라는 것을 알기를 하나님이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본질입니다. 중요한 거예요. 그러므로 육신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삶을 잘 살아야 돼요. 성경이 우리에게 이렇게 교훈합니다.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서로에게 사랑을 하고 존경하라 그러면서 29절 30절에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다시 들으세요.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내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으니라. 설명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예수님과 결혼하게 되면 우리는 신부로서, 그리스도는 신랑으로서 우리의 부활의 때, 주님이 재림하실 때 혼인잔치가 이루어질 것인데, 그때는 결혼이 이루어질 것인데, 그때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해요? 보호하시고 용납하시고 사랑하시고 우리를 안으실 것인데, 우리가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자기 육체가 누구예요? 아내이고 남편이에요. 우리가 결혼 가운데서 그렇게 살아갈 때에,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씀입니다. 조금 지루할지 모르겠어요, 내용이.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결혼은 연합입니다. 결혼은 연합이에요. 결혼은 연합인데 육체적인 결혼을 통해서 그리스도와의 결혼을 우리는 꿈꿔야 됩니다. 최종적으로 여기에 비밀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체적 결혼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가 우리를 사랑하듯이, 교회를 사랑하듯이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의무를 이행하기 위해서 우리가 갖추어야 될 덕목들이 있는데, 그것은 먼저 부모를 떠나는 것이 결혼의 시작입니다. 부모를 떠나기 위해서 갖추어야 될 덕목이 있는데 결혼의 정년기까지 성장해야 됩니다. 남자는 남성으로, 여자는 여성으로 성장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사람이 만나게 되면 남편이 되고 아내가 되는 것이고, 자녀가 생산되면 아버지가 되고 어머니가 되는 것인데, 이건 떠나 있을 때 내가 성장해가는 내 세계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떠나서야 가능한 겁니다. 떠나서 이 일을 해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남편이 되고 아내가 된다는 것은 책임이 주어지는 것이고 내 영역에 내 가정에 해야 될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녀가 주어진다는 것은 또 그만큼 책임이 넓어진다는 거예요. 할아버지가 되고 할머니가 된다는 것은 역사가 되고 이야기가 된다는 거예요. 이 삶이 우리의 삶인데, 그래서 이러한 일들을 이루어가는 가정의 핵심은 연합 없이는 이 일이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없다 하는 것이 오늘 말씀에 정리된 핵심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죽으셨습니다. 나도 너를 사랑해서 죽을 수 있는가? 한번 나에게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말합니다. 네가 나를 위해서 죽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사랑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죽어주셨는데 우리에게 사랑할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이 사랑이셔서, 사랑하셔서, 사랑을 사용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신 것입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죽어줄 이유가 너에게는 없습니다. 그것 때문에 내가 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셔서 내가 죽어야 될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아내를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우리의 가족을 위해서, 가정의 연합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갖춰야 될 중요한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연합을 이루어야 됩니다. 기필코 연합을 통하여 결혼의 의미를 찾아야 하고 결혼을 완성시켜야 합니다. 연합되지 않으면 깨어집니다. 세상은 연합을 깨뜨립니다. 사단은 연합을 깨뜨립니다. 연합을 깨뜨리면 사단이 성공하는 것입니다. 기필코 가정은 연합을 이루어야 됩니다. 교회는 연합되어져야 됩니다. 이 연합을 위해서는 사랑이 핵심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서로 존경하는 것입니다. 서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용납하는 것입니다. 받아주는 것입니다.
이 방향을 우리의 삶의 방향으로 삼고 살아갈 때 내 삶이 거룩을 지향하는 삶이 될 것이고 내 삶이 부활을 사랑하는 삶이 될 것입니다. 이 삶을 기필코 우리가 살아가고자 하는 마음의 다짐과 결단을 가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